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는 한국은행의 통화정책 방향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천십팔 년 시월 십팔 일입니다. 오늘 한국은행에서는 금융통화위원회를 열었죠. 어, 그런데, 어, 현재 한국의 기준금리를 일 점 오 퍼센트로 십일 개월째 동결시켰습니다. 다음 통화위원회는 십일월 삼십일에 열리는데요. 아마 십일월 삼십일에는 기준금리를 일 점 칠오 퍼센트로 인상하지 않을까 예측해 봅니다. 지금 한국은행에서는 현 기준금리 일 점 오 퍼센트를 유지하여, 어, 통화정책을 운영하기로 오늘 결정을 했습니다. 현재, 에, 미국의 기준금리는 이 점 이오 퍼센트죠. 그러면 한국의 기준금리와 영 점 칠오 퍼센트 차이가 나는데요. 만약에 미국에서 십이월 달에 기준금리 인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에, 미국에서 기준금리를 또 한 번 한 차례 인상시킨다면 일 포인트 차이가 나게 되면 크나큰 자본 유출이 예상될 거라고 전망해 봅니다. 그러면 한국은행의, 어, 통화정책 방향을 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경제는 양호한 성장세를, 어, 지속하였습니다. 국제금융시장에서는 주요국의 국채금리가 상승하고 주가가 하락하는 등 변동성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세계 경제의 성장세는 보호 무역주의 확산, 움직임, 주요국 통화정책 정상화 속도, 미국 정부의 정책 방향 등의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국내 경제는 설비 및 건설 투자 조정이 지속되었으나 소비와 수출이 양호한 흐름을 보이면서 대체로 잠재 성장률 수준의 성장세를 이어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고용 상황은 취업자 수 증가 규모가 소폭에 그치는 등 계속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은 기준금리를 오늘 인상하지 못한 것도 고용 쇼크가 되겠죠. 또 정상적인 물가 성장률이 이 퍼센트대를 유지해야 되는데 아직은 경제의 물가 성장률이 이 퍼센트대 육박하지 못한 이유도 해당이 되겠죠. 앞으로 국내 경제의 성장 흐름은 지난 칠월 전망 경로를 다소, 어, 하회하겠지만 잠재 성장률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성장세가 유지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투자가 둔화되고 있지요. 그러나 소비는 꾸준한 증가세를 이어가고 수출도 세계 경제의 호조에 힘입어 양호한 흐름을 지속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소비자 물가는 농산물 가격은 상승세가 확대되었죠. 전기요금 한시 인하 종료 등으로 오름세가 일 퍼센트대 후반으로 높아졌습니다. 근원 인플레이션은 일 퍼센트 수준을 지속하였으며 일반인 기대 인플레이션은 이 퍼센트대 중후를 나타내었습니다. 바로 이런 뜻은 이주열 총재가 십일월 삼십일에는 금융통화위원회를 열어서 기준금리를 일 점 칠오 퍼센트로 인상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금융시장에서는 미중 무역 분쟁 심화, 글로벌 주가 하락 등으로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하고 원달러 환율은 상승폭 상승하였습니다. 현재 지난 시월 십일 기준 일 달러 환율은 천백삼십사 원을 지금 현재 유지하고 있습니다. 장기 시장 금리는 주요국 금리의 움직임 등을 반영하여 상승하였습니다. 가계대출은 증가 규모가 다소 축소되었으나 예년보다 높은 증가세를 지속하였습니다. 주택가격은 수도권 일부 지역을 중심으로 높은 오름세를 나타내다가 정부의 주택시장 안정화 발표 이후 상승세가 둔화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난 구일삼 정책을 발표했죠. 대출 규제를 강화하고 보유세를 강화하고 또 신규 주택을 공급하는 확대 방안이 발표된 이후에 지금 아파트 가격은 진정세를 유지하고 보합세를 유지하면서 호가가 점점 하락하고 있는 추세로 알고 있습니다.
금융통화위원회는 앞으로 성장세 회복이 이어지고 중기적 시계에서 물가 상승률이 목표 수준에서 안정될 수 있도록 하는 한편 금융 안정에 유의하여 통화정책을 운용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내 경제가 잠재 성장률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성장세를 지속하는 가운데 당분간 수요 측면에서의 물가 상승 압력은 크지 않을 것으로 전망되므로 통화정책의 완화 기조를 유지해 나갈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향후 성장과 물가의 흐름을 면밀히 점검하면서 완화 정도의 조정 여부를 판단해 나갈 것입니다. 아울러 주요국과의 교역 여건, 주요국 중앙은행의 통화정책 변화, 신흥시장 국 금융 경제 상황, 가계부채 증가세, 지정학적 리스크 등도 주의 깊게 살펴볼 거라고 한국은행은 밝혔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